생명의 말씀. 이 시간에 정읍명성교회 권영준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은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교 준비를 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의 주제를 찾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전에 읽었던 책들이나 소장하고 있는 책들을 이렇게 좀 뒤져볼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눈에 띄는 책이 종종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에서 아, 이게 예비된 말씀이구나 이렇게 찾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지난주가 꼭 그랬습니다. 김형국 목사님이라는 분이 쓰신 풍성한 삶의 기초라는 제목의 제자훈련 교재가 눈에 들어왔는데요. 550페이지에 달하는 아주 두꺼운 책입니다. 12번 만나서 제자 양육하는 그런 과정이고 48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책을 펴서 이렇게 읽으면서 어떤 설교의 소재를 찾는 가운데 야, 이 내용의 개요를 가지고 우리 교인들을 한번 믿음의 기초부터 쭉 점검해 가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부터 제자 양육 시작을 하면서 올해 또 이제 이기생들이 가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으로 체계적으로 한번 쭉 정리를 해야 우리의 믿음이 좀 흩어져 있는 지식들도 모아지고 또 신앙의 체계를 잘 세워갈 수 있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서 오늘 그 책의 내용과 개요를 따라서 이제 시리즈 설교를 당분간 하려고 합니다. 앞에 도전적으로 하는 질문이 있어요. 이 전통과 확신, 거짓된 확신, 이것을 버리라 하는 제목인데요. 누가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한다고 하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각자가 한번 자기 속으로 대답을 해보세요. 당신은 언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한번 자기 대답을 해보세요. 또 당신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하는 것의 의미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자, 이것도 한번 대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좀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우리 한국에서 너무 쉽게 교회 나오고 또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어요. 마음에 안 들면 또 딴 데 가서도 예배 드릴 수도 있어요. 성경에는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에 대해서 마가복음 8장 34절 말씀인데요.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또 마가복음뿐만이 아니라 공관복음에 들어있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도 동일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 다 나온다는 얘기는 아주 중요하게 들었다는 얘기예요, 제자들이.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라고 이렇게 날마다가 더 포함되어 추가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가벼운 게 아니죠. 힘들고 무거운 겁니다. 근데 믿음 생활하는 것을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예수님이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너무도 쉬워 보이는 오늘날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혹 우리가 오늘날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는 모습이 진짜가 아니고 가짜라면 이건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나는 지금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고 예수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하고 구원? 아, 이거 따놓은 당상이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정작 내 신앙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아닌 무늬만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구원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영생을 받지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 되는 출발점이 없이 그저 교회라는 문화 가운데 살아가는 그들입니다. 겉모양은 비슷하지만 출발점이 분명하지 않거나 아예 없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가짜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또 그리스도인다운 풍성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이 믿음의 출발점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는데, 영생도 얻지 못하고 풍성한 삶도 누리지 못한다면 이건 뭔가가 잘못된 것이죠. 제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고 있지 않다는 얘기고 다시 태어나 본 경험이 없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출발점이 무엇인가, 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출발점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는 데 있어서 먼저 출발점으로 오해되기 쉬운 것들부터 한번 점검을 해보면 좋겠어요. 자, 그 첫 번째가 이겁니다. 내가 모태신앙이면 당연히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아주 어린 시절부터 내가 교회에 다녔으면 그리스도인 아니겠냐. 당연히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당연히 나는 죽으면 천국 갈 사람이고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그런데 이 말에는요, 무리가 있습니다. 오래 믿었어도 신앙의 회의에 빠진다든지 생명력이 없는 사람들이 적지 않음을 발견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때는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해서요, 모태신앙이라고 그래요. 모태신앙은 원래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 다녔다, 그래서 모태인데, 뭐 교회에서 뭐 좀 맡으라 그러면 나 못해요. 좀 헌신하라 그러면 나 못해요. 그러니까 그 사람 모태신앙 맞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중에 많은 사람이 엄마 뱃속에서부터 난 교회 다녔다, 난 걸음마 할 때부터 엄마 손잡고 교회 다녔다. 그거는 분명히 자랑을 하고 맞는 말이지만, 그러나 그걸로 인해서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영접 기도를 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영접 기도도 중심으로 하지 않고 기도문을 주문해 오듯이 입술로만 따라했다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저도 전도 폭발 훈련을 하고 직접 사역을 하면서 많은 사람에게 복음 제시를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했어요. 근데 그때마다 정말 중심으로 당신은 이 기도를 했습니까? 꼭 물어봐요. 혹 그냥 체면 때문에 미안하니까 마지못해서 입술로만 주문해오듯이 따라한 거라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했는데 앵무새처럼 그냥 따라하는 기도, 의미도 생각하지 않고 했다면은 이것도 역시 효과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이런 중심의 신앙 고백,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셔드린 중심으로 진지하게 한 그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그러면 이것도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내가 세례 교육을 받고 세례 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유럽을 비롯해서 많은 기독교 서방 세계들 보면은요, 태어나서 어린 시절에 교회 가가지고 유아 세례를 대부분 받습니다. 그런데 그때뿐이지요. 그들은 그리스도인으로 살지는 않습니다. 군대에서 초코파이 먹고 싶어서 교회 나가다가 형식적인 세례를 받고 믿음 생활 전혀 안 하는 그런 형제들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세례 받았다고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무조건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물론 그 전에 잘 점검해서 세례를 줘야 되겠지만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세례 받았다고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이렇게 하기 어렵다는 얘기예요. 네 번째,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있다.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 구원의 확신이라는 말조차도 참 모호한 겁니다. 어떤 경우에는 내 자신이 구원을 받았다고 그냥 믿는 신념을 구원의 확신으로 착각하는 거예요. 야, 너 영접기도 했잖아. 너 세례 받았잖아. 아이, 그러면 너 구원받은 거야. 너 그리스도인이야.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 그래? 몇 번 듣다 보니까 이제 아예 나도 똑같이 그렇게 대답하고 그걸 확신하는 그런 내용이죠. 자, 여러분 이 대화를 들어보세요. 저는 구원받았어요. 왜요? 구원의 확신이 있거든요. 그럼 구원의 확신이 뭔데요? 아, 그거요. 제가 구원받았다고 믿는 거예요. 아, 믿는 걸 확신해서 구원받았다는 거구나. 자, 이 대화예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내가 지금 신념으로 확신하기 때문에 구원의 확신이 있다고 주장하지만 사실은 구원의 내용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복음이 뭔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면서 내가 구원 받았다고 확신한다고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자, 이것을 우리가 한번 먼저 점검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잘 점검이 되십니까?
나는 분명하다 하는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저는요, 이 기독교 신앙의 아주 본질적인 내용, 즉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그 출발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다음 네 가지 중요한 사실을 내가 진심으로 믿고 살아계신 예수님께 반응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이제 출발점을 점검하십시다. 여러분 신앙의 경력이 몇 년이 됐던 내가 직분이 뭐가 됐던 중요하지 않아요. 나중에 천국 가서 깜짝 놀랄 일이 있을 거예요. 그분이 안 왔대. 야, 너도 왔니? 뭐 이러면서 천국에서 놀랄 수 있을 거예요. 그 구원의 출발점을 우리가 오늘 점검해야 돼요. 첫 번째, 하나님은 창조주시며 인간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나의 주인이시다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에 문제가 없으십니까? 아멘이세요? 네, 한마디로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거예요. 다른 표현으로 한다면 하나님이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는 왕이시고 나의 왕이 되신다라고 믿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가 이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은 하나님이 우주 만물과 내 자신의 왕 되심을 믿으십니까? 가장 기본적인 우리의 신앙 고백 가운데 사도들의 전승을 따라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게 있죠. 사도신경 첫 번째 문장이 뭐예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이 고백이에요. 하나님이 창조주이시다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 하나님이 이 세상 만물의 왕이실 뿐만이 아니라 나의 왕, 피조물의 하나인 나의 왕 되심을 내가 믿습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으로 출발하는 첫걸음이라는 겁니다. 또 두 번째 이거예요. 인간은 죄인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죄의 기원에 대해서는 창세기 3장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첫 인류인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였고 하나님께서 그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짐승을 잡아 가죽옷을 입히고 하는 그 사건이 창세기에 이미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로마서 3장 23절 말씀에는 분명하게 우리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죄가 뭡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요, 우리의 행위로 짓는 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나 자신이 주인인 상태, 이것을 성경은 죄라고 말합니다. 또 하마르티아라고 해서 목적에, 과녁에 빗나갔다, 이것을 죄라고 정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하나님 것인데 전부 다 내 것이야, It's mine, 다 내 거야 그러면서 내가 중심에 서서 모든 것에 대한 소유, 모든 것에 대한 통치, 관장, 이것을 다 내가 중심이 돼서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기적인 마음이에요. 이것이 바로 죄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온갖 죄의 열매들이 생기는데요. 그 뿌리는 바로 내 거야 하는 데 있고 내가 중심이야 하는 데 있는데, 거기서 파생되는 죄들이 바로 탐심, 거짓말, 도둑질, 음행 이와 같은 것들. 갈라디아서 5장에 있는 그 모든 육체의 소욕들, 이것이 바로 나를 중심으로 삼아서 살아갈 때 생겨나는 죄의 부산물이라는 거예요. 영어가 참 희한하게도 죄를 sin이라고 하죠. sin, S-I-N이에요. 요 세 알파벳 사이 가운데 뭐가 있냐면 I가 있어요. I라는 거는 여러분 1인칭 대명사 아닙니까? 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중심에 있다, 이게 죄다 하는 것을 이들은 철학적으로 막 이해를 했는가 봐요. 이것을 죄라고 말을 합니다. 사람은 이렇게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이에요. 똑같은 사물을 봐도 내 렌즈로 보기 때문에 너무나 주관적이고, 게다가 더 나아가서 내가 주인공 행세를 늘 하려고 하기 때문에 내 마음에 안 들면 다 틀린 거예요. 내가 중심에 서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모든 것을 관장하려고 하는 욕구가 이 속에 있는 거예요. 최초의 범죄가 왜 일어났습니까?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따먹으면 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주인공 되고 싶어서 하나님 자리를 넘보다가 인간이 죄를 범하게 된 거 아닙니까? 철저하게 인간은 이 원죄를 이어받아서 어린 아이들도 그래요. 아이들이 자기 코를 후벼요. 그래서 코를 후비면 그래도 가끔 뭐가 나오잖아요. 근데 이거를 또 이렇게 똘똘똘똘 말아요. 이건 무슨 맛인가? 그리고 입에 넣어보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를 내가 가까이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는 아이가 있어요. 근데 제가 들어봤는데 어느 날 그 아이가 코딱지를 돌돌 말아서 맛보던 아이가 있었는데 엄마가 야, 그거 더러운 거야. 병균이 얼마나 많은데 에이, 하지마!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걸 이렇게 엄마에게 보여주면서 이거 내 거야. 그리고 자기 입에 쏙 집어넣더라는 거예요. 아, 그걸 보면서요, 한 목사님이 한 얘기예요. 야, 이거다. 이게 바로 인간의 죄성이다. 철저하게 자기 거, 내 거, it's mine. 이거 내 거. 그러니 손대지 마세요. 간섭하지 마세요. 하나님도 내 인생에 끼어들지 마세요. 이건 내 거예요. 하나님을 진정한 주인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죄라는 개념은 단순한 도덕적 개념을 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일날 교회에 와서 참회기도 하라 그러면, 아유 하나님 제가 싸울 게 아닌데 집사람과 싸웠네요. 제가 좀 거칠게 했네요. 하나님 제가 좀 탐심이 생겼네요. 욕정이 생겼네요. 이런 도덕적인 죄만 여러분 고백하고 그것만 죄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주인 되신다는 것을 고백하면 하나님에 대한 반역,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지 않은 모든 것, 이런 것들이 더 무서운 죄가 된다는 것이에요. 내 인생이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 이게 죄의 본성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거부하고 인간이 만들어가는 것은 수많은 고통과 또 문제뿐이에요. 이것을 삶의 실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세 번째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돌아가셨다 하는 것을 철저히 믿는 겁니다. 로마서 6장 23절입니다. 다 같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죄의 결과는 사망이에요. 영원한 죽음이에요. 창조주를 믿지 않는 대가는 죽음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기 때문에 긍휼히 여겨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가 저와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형벌받아서 내가 죽어야 되는 그 자리에 예수님이 못 박혀서 죽으셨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죄악의 탐심을 택한 사람을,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내가 죽어야 할 그 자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이것을 성경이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는 마음으로 읽어볼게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다는 것은 죄를 깨닫지도 못하고 있는 상태를 말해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믿으십니까? 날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그리스도인은 이 사실을 깨달은 사람이에요. 때때로 그리스도인들이 구원의 감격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가 죽어야 할 자리에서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사실을 깊이 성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죄의 개념과 그에 따른 심판에 대하여서 개념이 분명하면 우리는 예수님이 날 대신 죽어주신 게 너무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예수님이 죽어주셨다는 게, 야, 가당키나 한 일인가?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런 마음이 들게 되는 거죠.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단절이 생겼고 영원한 지옥 형벌을 향해 나아가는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그 멸망의 길에서 나를 건져주셨다. 이게 얼마나 여러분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내가 받은 구원의 가치가 얼마나 큰 것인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내 죄를 깊이 인식할수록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하나님의 사랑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나를 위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이 사실을 여러분 굳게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그분께 복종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의미예요. 이제 예수님을 영접했다면요, 그 다음에는 그분에게 철저히 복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어떤 선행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단 한 가지 필요한 것이 있는데, 나를 위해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내 자신의 주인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여기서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요, 그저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과 다릅니다. 물에 빠져서 구조받은 사람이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위험을 무릅쓰고 물에 뛰어들어와 저를 구원해 주셨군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이게 영접이 아닙니다. 자, 영접이 뭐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는데, 영접이 뭐냐? 예를 들면 제가 죽을 목숨인데 당신의 목숨으로 대신 나를 살려주셨으니 이제부터는 제가 당신의 종으로 살겠습니다. 나는 이제 죽었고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신 당신께서 내 안에 살고 계시는 것이고 나는 주님을 위해 이 한 목숨 다 바쳐서 살아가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요새 우리 남자들이 주군이라는 말을 좀 쓰대요. 주군. 그래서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주군으로 모시는 사람을 위해 내 생명 다해 의리 지키며 신의 지키며 살아가겠다. 남자답잖아요. 멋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주군이 당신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 주었습니까? 혹 그랬다면 그럴 가치가 있겠지만 어느 누구도 날 대신해서 내 죄 때문에 그 형벌당해서 죽은 사람 없어요. 조금의 도움을 주고 친절을 베풀어 준 사람이야 많이 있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죄인 되어서 죽을 상황에서 나를 위해 대신 생명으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믿는 마음으로, 적어도 예수님에게 대한 의리를 지키는 마음으로라도 믿음 생활을 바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 중심으로, 나 본연으로 나의 기쁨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 그분을 위해서 신앙생활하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내 생명 다해 충성하고 내 생명 다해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런 마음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나는 주님으로 삽니다. 예수님 때문에 삽니다. 당신이 나의 삶의 이유이고 목표이고 나의 삶의 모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 출발하는 출발점이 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은 스스로를 자신 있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여러분, 무엇이 이유가 되겠습니까? 오늘 바울이 여기서 고백한 내용이 7절부터 나오고 있어요. 우리 가운데 자기만을 위해 사는 사람이 없고 그랬어요. 우리가 누굽니까? 바울 자신과 이 로마서를 수신하는 로마에 있는 교인들을 말해요. 내 자신만을 위해 사는 사람이 없다. 이미 그리스도인이다. 이 이야기예요. 우리는 그들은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8절에 살아도 주님을 위해 살고 죽어도 주님을 위해 죽나니 사나 죽으나 내가 주님의 것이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고백이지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주님의 것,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고 했는데 주님의 것이라는 말은 to Christus, to Christo라고 되어 있는데 주님께 속해 있다, 그런 의미예요. 영어에 belonging to라고 하죠. 어디에 속해 있다. 나는 주님의 것이다. 주님 편이다. 주님께 속해 있다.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면서 철저히 그분을 내가 모시고 따라가겠다는 이야기예요. 그분께 속해서 예수님의 것으로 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주님이 원하시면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한다는 뜻이에요. 어디 한번 말씀해 보세요. 들어보고요. 생각해 보고요. 할만하면 제가 할게요. 이런 표현은 아예 그리스도인에게는 없는 표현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일에 들어보고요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생각해 보고요가 어디에 있어요? 내 마음에 할만하면요. 그런 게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는요, 내 자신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결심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첫 발을 내딛는 것이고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드리는 참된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성 있는 이 고백이 분명하면 여러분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잘 몰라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내 자신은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보여주기 위한 건지, 이 공동체에 소속해서 이익을 얻기 위한 건지, 아니면 정말 주님을 나의 구원자로 주님으로 믿고 따르는 마음인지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긴 했지만 여전히 부족한 삶을 사는 분도 있을 거예요. 오늘 목사님 설교가 너무 부담된다. 그냥 교회 한 번씩 가서 종교 분위기 익히고 오는 거는 좋은데 마음도 좀 씻어지는 것 같고 찬양을 부르면서 좀 카타르시스도 되는 것 같고 반가운 사람들 만나서 웃고 인사하고 오니까 좋은데, 야, 그리스도인이 되는 건 힘들겠다. 혹시 이런 생각하는 분들 계십니까? 아마 이런 이유일 거예요. 아, 내가 여전히 부족한데 늘 생각해보면 이렇게 죄짓고 이렇게 실수하고 이런 연약함이 있는데 그렇게 철저히 그리스도인으로 된다? 아, 이거 어렵겠는데. 혹 여러분 그런 마음 가지십니까?
여전히 부족한 삶을 살고 있는 나 때문에, 그러나 또 여전히 성장해야 되고 아직도 미성숙한 부분이 많이 있는 것 우리가 다 인정하고 공감해요. 목사인 저 자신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서 오는 여러 습관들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마음이 들어오는 거죠. 그런 연약함이 생각이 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할지라도 앞에 말씀드린 이 네 가지 고백, 이걸 내가 분명히 하고 있다면은 여러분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사람이고 예수님이 여러분 삶의 주인 되심을 저는 믿습니다. 예수님을 분명히 영접하고 주인으로 인정하고 살아가기만 한다면 예수님의 내 삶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그 주군이신 주님을 좀 잘 섬기기 위해서 마음을 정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도 그리스도인답게, 십자가 군병답게, 그리스도의 믿음의 장정답게 성장해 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래전부터 교회를 다녔거나 문화적으로 기독교에 익숙해도 아직 예수님이 내 자신의 주인이라고 생각되지 않는다면 예수님을 오늘 진정으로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우리 nominal Christian이라고 그러는데요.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또는 문화적인 그리스도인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여러분, 그 상태에 절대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 오셨을 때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많습니다. 재미있습니다. 교회에 오면 참 유익해요. 자녀들 교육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부부관계 회복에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교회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혹 누가 이렇게 말하거든 그게 이단인 줄 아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면 교회에서 하는 그 모든 좋은 것들은 다 필요 없는 거예요. 다시 그리스도인으로 태어남도 없이 거듭남도 없이 그 믿음 생활하고 있다고, 종교적인 문화 속에 빠져 있다고 내가 구원받느냐? 안 되기 때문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이제부터라도 삶의 모든 영역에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내 삶에 모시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출발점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 확실하게 점검하셔야 돼요. 예수님을 진정으로 영접한 사람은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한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복음의 진리를 믿으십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으로 출발하는 이 네 가지, 하나님은 창조주시며 인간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나의 주님이십니다. 나를 포함한 인간은 다 죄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내 대신 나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 제가 믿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이 사실을 내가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으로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믿음의 귀한 권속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 지금까지 정읍시 상동에 위치한 명성교회 권영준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